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이번에도 책 인문학이 들려주는 트레이딩 원리를 가지고 인문학을 통해 트레이딩과 자본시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태공망이란 이름을 들어보셨는지요? 우리들에게 강태공이란 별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그는 정치가이면서 육도삼약이란 병법서를 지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육도삼약은 단순한 병법서를 넘어서 정치에 대해서도 조언을 아끼지 않은 종합적인 지침서로 평가받고 있는데, 군사 분야를 넘어서 정치에 대해서도 많은 부분을 할애해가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태공망은 육도삼약을 통해 전쟁을 불길한 흉기로 규정하고 전쟁을 경계했습니다. 그 역시 전쟁에서 승리를 논하기 전에 될 수 있으면 전쟁을 하지 말 것을 먼저 권하고 있는 것이지요. 태공망 역시 병법서를 쓴 전략가이기도 했지만 손자와 마찬가지로 전쟁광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은 군주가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최후의 수단임을 강조합니다. 노장 사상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중국 철학자 노자 역시 전쟁에 매우 비판적이었습니다. 춘추 전국 시대를 살았던 철학자이니만큼 전쟁에 비판적인 것은 아마 당연한 일일지 모릅니다. 노자는 그의 저서 도덕경을 통해 전쟁을 비판적 시각으로 바라봤지요. 도덕경에서 무기란 상서롭지 못한 도구일 뿐이며 군자의 도구가 아니다 라는 말을 통해 전쟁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손자와 묵자, 태공망, 노자와 같은 고대 철학자, 사상가들은 전쟁을 경계하고 멀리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도 전쟁 그 자체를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막으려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쟁을 해선 안 된다고 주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혼란한 춘추 전국 시대를 수습할 방법으로 어느 한 나라가 중원을 정복하는 한마디로 전쟁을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 우리들은 트레이딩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옛 성현들의 말씀은 잠시나마 접어두고 우리들끼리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은 군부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인지요? 혹시 전쟁도 불사하는 강경한 이미지 아닌지요? 전쟁을 반대하는 주장을 내세우고 평화운동을 펼치는 건 그저 민간인 사회활동가들의 몫일까요? 전쟁이 일어나면 제일 먼저 총을 들고 나서는 사람들이 바로 군인들이지요. 이런 군인들 가운데서도 전쟁보다 평화를 강조하고 더 나아가 오나라 합려 밑에서 장수를 지낸 손자, 묵가의 비조인 묵자처럼 전쟁에 비판적인 이들을 고대 역사뿐 아니라 근현대 역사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로버트 리 장군은 미국 남북 전쟁 당시 남군을 이끈 지휘관이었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남북 전쟁은 북군의 승리로 금방 끝났을 것입니다.
전쟁 시작부터 모든 게 열세였던 남군이 그나마 버티고 싸울 수 있었던 건 로버트 리 장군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역시 전쟁의 참혹함을 역설했습니다. 그는 전쟁이 그토록 끔찍한 것은 잘된 일이다. 아니면 우리는 전쟁을 좋아하게 될 테니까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걸프전을 기억하십니까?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이라크가 점령한 쿠웨이트를 해방시키기 위해 미국을 주축으로 한 다국적 군은 이라크를 상대로 전쟁을 벌였고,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다국적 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걸프전은 또 다른 의미에서 역사에 이름을 올린 전쟁인데, 바로 최초로 방송으로 생중계된 전쟁이었다는 것이지요. 씨엔엔은 이라크로 보낸 피터 아넷 특파원과 전화로 연결해 그곳 분위기를 전하고 있었는데 도중에 미공군의 공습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넷 기자는 전화로 전쟁 발발을 생중계한 최초의 저널리스트가 됐습니다. 다국적 군은 미국의 노먼 슈워츠 장군이 지휘를 맡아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었지만 전쟁에 대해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는 전쟁을 모독적 행위로 규정했고 자신은 평화주의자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경기도 매향리에는 미 공군이 이용하는 사격장이 있었습니다. 사격 연습을 위해 시시때때로 등장하는 전투기와 헬기 때문에 이곳 주민들은 수십 년 동안 소음 공해에 시달려왔고 급기야 사격장 폐쇄를 위한 싸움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 년 사격장 폐쇄를 요구하는 주민들의 시위가 한창인 가운데 한 인물이 이곳에 나타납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서 해군 장성을 지낸 엘마르 슈멜링 장군이었습니다. 슈멜링 장군은 전역 후 평화운동에 뛰어들었고 매향리에서 미군 사격장 폐쇄를 위한 시위가 한창일 때 이곳을 찾아 주민들을 격려하며 반전운동, 반미운동에 동참했습니다. 이제 후임자에게 자리를 내주고 떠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행정부를 구성할 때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으로 누굴 임명했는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허버트 레이먼드 맥매스터 장군이었습니다. 애초에 마이클 플린이 보좌관으로 임명됐지만 러시아 게이트로 낙마하자 트럼프는 당시 현역 육군 중장이었던 맥매스터를 임명합니다. 그가 국가안보보좌관으로 임명되자 워싱턴 안팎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은 강경 기조가 주를 이룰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의 육군 사관학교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한 그는 노스캐롤라이나대에서 박사 학위를 받은 기갑병과 출신의 군사 전략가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 전과 이천삼 년 이라크전에 참전했고 군사작전, 전략에서 두각을 보인 군장성이었지만 전쟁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트남전과 이라크전에 비판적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베트남전 당시 미 합참 의장의 역할과 이천삼 년 조지 더블유 부시 행정부의 이라크전 개시 결정을 비판했고 덕분에 이천육 년과 이천칠 년 부시 행정부에서 준장 진급에서 두 차례나 누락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일부에서는 대중동 군사전략에 정통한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이 대북 정책에서도 강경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았는데 실제로는 강경책보다는 대화를 강조했다는 건 이후 그의 행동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철학자나 예술가 가운데 전쟁을 반대한 사람들은 무척 많습니다. 아울러 군인 신분이면서도 전쟁에 비판적이고 될 수 있으면 무력 충돌보다는 대화를 강조한 장군들 역시 많다는 걸 이 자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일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생겨 직원이 대표한테 보고하고 지시를 기다리면 대표는 어쩌라고를 내뱉기 일쑤였습니다. 급하게 보고하면 직원은 어쩌라고요? 그래서 날더러 어쩌라는 겁니까? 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터는 병원이었다는 게 문제였지요. 환자한테 문제가 생겨 간호사가 원장한테 보고하는데 원장은 지시 내릴 생각은 안 하고 어쩌라고만 반복하니 간호사들은 속이 탈 수밖에 없었죠. 간호사들도 속으로 중얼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날더러 어쩌라고. 여러분들도 이런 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트레이딩을 전쟁과 비교하면서 위험하기 짝이 없는 트레이딩을 하지 말라고 투자자와 시청자 여러분을 설득하는 걸까요? 앞서 말한 손자, 묵자, 그리고 현대시대의 장군들을 다시 불러와야겠습니다. 손자는 전쟁을 권장하지 않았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전쟁을 수행하고 이때 제대로 준비를 해서 전쟁에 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묵자 역시 최초로 워게임을 벌이면서까지 전쟁을 막기 위해 동분서주했지만 적이 침략해오는 전쟁까지 반대하진 않았습니다. 앞서 언급한 현대의 장군들 역시 전쟁에 비판적이었지만 항명을 하면서까지 전쟁에 반대하진 않았죠.
책 인문학이 들려주는 트레이딩 원리를 쓴 저자는 투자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트레이딩을 만류하지도 권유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왕에 할 거라면 제대로 하라는 말을 여러분들께 당부합니다. 그저 남이 주식 투자에서 수익을 얻었다는 말만 듣고 부화뇌동하는 식으로 투자에 나서지 말고 적어도 자신이 투자하는 주식이 어떤 주식인지 알고서 투자에 나서야 한다는 말이지요. 금융시장에 발을 디디기 전에 완벽한 준비를 하고 투자에 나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여러 서적을 펼쳐보면 철저한 준비를 하고 일을 시작하기보단 일단 시작하고 보라고 권유합니다. 완벽하게 준비하다간 영영 시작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준비를 한 다음에 시작하지 말라는 말이 전혀 준비를 하지 말고 시작하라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별다른 준비 없이 창업에 나섰다가 이내 사업을 접는 자영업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일단 시작부터 하라는 말이 얼마나 공감을 얻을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트레이딩을 제대로 하려면 공부를 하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단지 완벽을 기하기보다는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일단 투자에 나서야 한다는 것이지요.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너무 당연한 얘기이기에 이 말을 잊고 거래에 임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갓 시장에 진입한 초보자이든 백전노장의 고수들이든 말입니다. 또 이 책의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